자는 동안 위험한 신호 3가지. 자는 동안에도 우리 몸은 조용히 살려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. 오늘은 절대 놓쳐선 안 될 수면 중 위험 신호 3가지입니다. 첫 번째 신호, 갑작스러운 호흡 멈춤. 쿨럭 하는 소리와 함께 갑자기 숨이 끊기는 순간이 있다면 단순한 코골이가 아닙니다. 심장과 폐로 가는 산소 공급이 막히는 수면 무호흡증일 수 있습니다. 반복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. 두 번째 신호, 식은땀과 갑작스러운 몸부림. 깊은 잠 중에 몸이 식은땀으로 젖거나 이유 없이 몸을 뒤척이며 깨어난다면 이는 심박이 불규칙하게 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심장은 자는 동안에도 계속 일하지만 무리할 땐 이렇게 신호를 보냅니다. 세 번째 신호, 새벽에 이유 없는 가슴 답답함. 눈을 뜨자마자 숨이 막히거나 왼쪽 어깨와 통증이 번진다면 이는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응급 전조 증상입니다. 좀 더 자면 괜찮겠지, 그 한마디가 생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. 자는 동안 심장을 지키는 꿀팁 4가지. 첫째, 왼쪽으로 누워 자기. 심장 압박을 줄이고 혈류순환을 돕습니다. 둘째, 잠들기 전 물 한 모금. 혈전을 예방하고 새벽에 심장마비를 막아줍니다. 셋째, 코골이 숨 멎음이 반복되면 진료 필수. 수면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심장 리듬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잠들기 전 스트레스 완화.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복식호흡으로 심박을 안정시키세요. 심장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쉼없이 일합니다. 하지만 이 신호를 무시하면 늦습니다. 오늘 이렇게만 자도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 밤 그 신호를 귀 기울여주세요.